집 얻기 위해 신앙생활 하셨나요? 아니잖아요. 새 예루살렘을 표대 삼고 달려오셨으면 지금 내가 얼만큼 변화되었는가, 얼만큼 주님 닮고 아버지 잃어버린 형상을 찾았는가, 이곳으로 잘 왔는가를 돌아보면 되지. 무슨 육으로 잘 왔고 안 왔고는 여러분들이 무엇으로 평가하고 육신의 생각을 가졌는가? 그러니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그러니 전진하다가 멈춰버린 것이지요. 신앙생활에서 쉬거나 멈추면 제자리가 아니라 뒤로 물러나는 것이요. 원수마귀는 그때를 놓치지 않고 그 믿음마저 완전히 빼앗고자 힘씁니다. 그러니 이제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앞만 향해 전진하시기 바랍니다. 2025년에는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오직 전진만 있는 반석 같은 신앙이 되셔서